안녕하세요. 호윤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이 시작이 되어졌는데요. 이렇게 새해가 시작이 되어지면 한 해의 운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고서 많이 물으러 오십니다. 자, 올해가 역마로 큰 불사화가 운에서 오잖아요. 이런 경우에는 어, 본인의 사주가 사유축 합금이 이루어지는지를 물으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사주팔자로 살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자, 과연 사유축 합금이 이루어지는지를요. 자, 사주팔자입니다. 신금의 유금, 신유년, 신금의 축토, 신축월, 갑목의 임목, 갑인일, 신금의 미토, 신미시에 태어나신 분이십니다. 자, 이분은 일간이 큰 나무인 갑목일간이네요. 지금 일지에 큰 불을 품은 임목이라고 하는 큰 나무를 또 두고 있는데요. 일주가 아주 당당하게 나무 기둥으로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연간에 작은 쇠 신금이 있고요. 월간에 작은 쇠 신금, 시간에 또 작은 쇠 신금, 또 연지에 작은 쇠 유금, 또 축토 안에 작은 쇠 신금이 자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사주팔자에는 아주 자그마한 쇠조각들이 즐비하게 늘어져 있는 형국입니다. 자, 이 사주팔자를 살펴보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지, 축월에 태어났어요. 축토가 있고요. 또 시, 연지에 작은 쇠 유금이 자리를 하네요. 자, 이천이십오 년이 되어지면 을사년에 사화가 운에서 찾아옵니다. 그러니 이분께서 물어보신 사유축 합금이 되어지느냐고 물으신 건데요. 자, 과연 그렇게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을사년에 을목이 사화에게 목생화를 하면서 운에서 들어옵니다. 그리고 이 사주팔자에 이 사화라고 하는 아이가 찾아와서 보니까 찾아오니까 지금 대기하고 있는 강력한 갑목과 임목이요. 나무군단이 사화를 목생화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뭐 일지에 큰 불을 품은 임목까지 가세를 했지요. 자, 그러므로 이 사주팔자에는 불이 왕하게 일어난 것입니다. 자, 물은 바짝 말라버렸고요. 자, 그런데 어, 이 사주팔자를 보면 사화로 인해서 불이 굉장히 일어난 거거든요. 사화, 유금, 축토가 합해서 쇠기운으로 변화가 된 게 아니라 불기운이 거세게 일어난 것입니다. 자, 물론 시지 또 미토 안에도 불기운이 있거든요. 작은 불이 그 불기운까지 가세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왕한 불기운에 쇠기운이 강해질 수 있을까요? 물은 한 방울도 없고요. 자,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이분에게는 불기운이 굉장히 강해지는 해입니다. 그래서 사유축 합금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